네, 안녕하세요. 저는 군사의 삶을 수강한 청년 최가영입니다. 저는 군사의 삶을 듣기 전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었습니다. 제 믿음이 올바른 믿음인지 정말 제대로 주님을 믿고 있는 건지에 대한 고민이 가득했고 기도가 잘 되지 않고 굉장히 무료하게 기계처럼 하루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돌파 혹은 전환점이 필요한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이런 생활을 하고 있었기에 군사의 삶을 수강하고 싶은 마음은 있었지만 군사의 삶을 들을 자격이 되는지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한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다른 삶 공부를 수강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목사님께서 저에게 조금 강력하게 권해주셔서 제가 그 이끌림을 따라 군사의 삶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걱정과 그리고 기대를 가지고 시작했던 군사의 삶은 너무 좋았습니다. 군사의 삶을 통해서 저는 저의 위치와 제가 해야 하는 일들과 저의 믿음과 신앙생활에 대해서 점검해 볼 수 있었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갈 수 있었습니다. 군사의 삶을 통해서 제가 변화된 것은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것에 대한 확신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항상 두려워하고 하나님께도 버림받았을 거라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늘 우울하고 절망한 채로 살아오던 제가 그것이 사탄의 속임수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우울과 절망을 박차고 일어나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저의 삶에 대한 점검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삶 속에 문제가 생기거나 어려움이 닥쳤을 때 여러 상황들에 혼란스러워하고 멍때리기 일쑤였지만 군사의 삶을 통해서 저의 상황을 분별하고 기도하고 주님께 맡겨드림으로 문제가 많은 상황 속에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었고 제가 놓치고 있는 것들, 저의 삶 속에 끊어지지 않은 죄들을 하나씩 알게 되므로 저의 삶을 말씀 앞에 바르게 재정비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을 향한 사랑과 갈망이 더 깊어졌다는 것입니다. 이전에 저는 하나님을 사랑해서가 아닌 하나님이 없으면 제 삶이 절망 그 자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주님을 붙잡았습니다. 주님께 버림받을까 전전긍긍했고 주님의 크신 사랑을 느끼는 것은 제게 너무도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주님은 항상 제게 무서우신 분이었고 두려움 그 자체로 느껴졌었습니다. 이전에 제가 주님을 바라봤던 이유는 제 삶의 행복 때문이어서 그랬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군사의 삶을 맞춰가는 지금의 저는 제 삶이 행복하지 않고 조금은 풍족하지 않더라도 주님이 주시는 그런 기쁨 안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싶다는 소망이 생겼고 이 소망은 저를 어떤 절망 속에서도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는 그 말씀이 가슴으로 느껴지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군사의 삶을 통해서 배운 것들을 잊지 않고 꾸준히 실천하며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가 되겠다고 결단합니다. 계속해서 저를 붙잡아 주시고 사랑의 말씀으로 저를 가르쳐 주신 목사님께 감사드리며 이 말씀을 받을 수 있게 저를 준비시키시고 주님의 군사라는 그 멋있는 자리에 저를 초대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는 모두 선택받은 주님의 백성입니다. 우리 모두 주님의 군사로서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